아, 저평선의 외로운 협곡, 그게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찾기 찾기, 한양서 서방찾기 찾기 찾기, 한양서 서방찾기, 한양서 서방찾기. 그가 바로 당신의 어 이젠. 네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저희도 여러분 덕에 공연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포토타임 가실 텐데요. 휴대폰 사진기, 아, 사진기로 아니 카메라, 카메라. 아, 영어에 익숙해져가지고 카메라 들으셔가지고 오 초 동안 포토타임 진행할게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지금 찍으신 사진들 뭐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저희 초상권 없으니까요. 에스엔에스, 특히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뮤지컬 김종욱찾기 하셔가지고 막 여기저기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! 안녕! 안녕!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어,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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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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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어, 이젠.